요나는 이스라엘 북쪽 갈릴리 지역에 속한 작은 마을 가드헤벨에서 태어났다. 그 시절 이스라엘은 여전히 북쪽 왕국과 남쪽 유다 왕국으로 나뉘어 있었고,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 제국의 위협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의 아버지 아미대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인물로, 요나의 가문은 대대로 여호와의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는 경건한 집안이었다. 요나의 출생은 그 지역의 이웃들에게 큰 축복으로 여겨졌다. 그가 태어난 날 하늘에는 구름 한 점 없이 맑았고, 마을 사람들은 요나의 이름이 비둘기라는 뜻을 가진 만큼 평화를 가져다 줄 아이로 믿었다. 어머니는 요나를 부드럽게 감싸며 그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확신을 가지곤 했다. 그녀는 종종 요나를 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그가 여호와의 뜻에 따라 성장하길 기도했다. 요나의 집안은 작은 올리브밭을 운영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을 늘 잊지 않았다. 어린 요나는 마을 곳곳을 뛰어다니며 자유롭게 자랐다. 갈릴리의 푸른 언덕과 맑은 호수는 그의 놀이 공간이었고, 그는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다. 아버지는 종종 요나를 무릎에 앉혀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는 특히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에 매료되었다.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한 순간이나 엘리사가 수많은 기적을 행한 이야기는 요나에게 선지자라는 직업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게 해주었다. 그러나 요나는 어릴 때부터 어딘가 조용하고 내성적인 면이 있었다. 마을 친구들 사이에서 그의 침묵은 종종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지만, 그는 깊은 내면의 갈등을 혼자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했다. 그는 종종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떤 특별한 사명으로 부르실 것이라는 이상한 예감을 갖곤 했다. 어쩌면 그것이 요나가 다른 아이들과는 다르게 늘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갈망을 품고 자란 이유일지도 몰랐다. 요나는 꿈이 많은 아이였다. 그는 밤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별들이 움직이는 것을 상상하곤 했다. 그 중에서도 그에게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세상에 전하는 선지자가 되는 것이었다. 엘리야나 엘리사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는 그들처럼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꿈꿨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늘 두려움과 회의가 있었다. 과연 자신이 그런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요나는 꿈이 많은 아이였다. 그는 밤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별들이 움직이는 것을 상상하곤 했다. 그 중에서도 그에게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세상에 전하는 선지자가 되는 것이었다. 엘리야나 엘리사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는 그들처럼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꿈꿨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늘 두려움과 회의가 있었다. 과연 자신이 그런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자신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그 시절 북이스라엘은 정치적 혼란과 종교적 타락이 만연했다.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는 겉으로는 번영을 이루었지만 그 안에서는 부패와 타락이 깊이 스며들어 있었다. 백성들은 여호와 대신 우상을 섬기며 도덕적 기준을 무너뜨렸다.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져 갔다. 요나는 주변 사람들의 배신과 불의함을 목격하며 자랐고 그들의 불순종이 결국 심판을 초래할 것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어린 시절 요나는 자주 자신의 신앙과 세상의 현실 사이에서 깊은 갈등을 겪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불의를 왜 방치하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그분의 뜻을 완전히 알기에는 아직 어렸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정의와 사랑이 충돌하며 복잡한 감정이 일렁였다. 친구들과 마을 사람들은 종종 요나의 신중함을 이상하게 여겼다. 왜 그렇게 깊이 생각해? 라고 묻는 친구들의 질문에 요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는 자신이 보지 못하는 것을 남들이 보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요나가 열두 살이 되던 해의 여름, 그에게는 잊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올리브밭에서 일하는 아버지를 돕던 날이었다. 갈릴리의 해는 뜨겁게 내리쬐었고 요나는 그늘 아래에서 쉬고 있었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거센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 요나는 불안한 마음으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이 몰려오고 천둥이 치기 시작했다. 그는 비가 쏟아질 것을 예상하고 집으로 달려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요나는 작은 목소리를 들었다. 분명 바람소리였을지 모르지만 그날의 목소리는 분명 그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요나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요나는 멈춰서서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렸다. 너를 통해 나의 뜻을 이루리라. 그 순간 요나는 온몸이 떨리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다. 그는 그 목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직감했다. 요나는 무릎을 꿇고 그분께 물었다. 여호와여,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나 대답은 없었다. 그 대신 요나의 마음속에 깊은 평화가 스며들었다. 그날 이후 요나는 자신의 삶에 대한 방향을 완전히 달리 보게 되었다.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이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그러나 그 길이 어떤 것인지, 언제 그가 부름을 받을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었다. 요나의 어린 시절은 이처럼 하나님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었다. 그가 경험한 하나님의 첫 번째 개입은 그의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했고, 훗날 그가 예언자로서 감당하게 될 운명을 준비시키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이 첫 번째 기적의 순간 이후로 요나는 자신의 삶을 예언자로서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가 경험한 것은 단순한 환상이나 꿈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접 말씀하셨다는 확신을 심어준 사건이었다. 요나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요나가 아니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한 준비를 서서히 해나갔다.